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산시와 오산문화원은 오늘 독산성에서 시민 이천여 명과 함께 새해 해맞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행사는 독산성 일주문 입구 도보산행을 시작으로 일출 전 안중근 평화오케스트라 금관 오중주 연주와 오산무용협회 율댄스 컴퍼니의 기원무 공연이 이어졌습니다. 이날 흐린 날씨로 인해 새해 첫 일출은 볼 수 없었지만 풍물 어울마당의 신명나는 사물놀이와 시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외친 희망함성은 새해 한파를 주춤하게 했고, 액막이 전통 엿나누기와 올해 나에게 주는 덕담 등 다채로운 행사로 시민 모두가 새로운 희망과 기대 넘치는 새해 아침을 맞이했습니다. 이날 곽상욱 오산시장은 이천십구 년은 시승격 삼십 주년이 되는 해로 많은 변화와 성과를 얻은 한 해였다며 이천이십 년 오산시의 새로운 삼십 년, 백 년을 시작하는 원년으로 교육도시, 아동친화도시, 그리고 이천이십 년 말에 최종 결정되는 문화도시를 위해 시민 모두의 시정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부탁한다고 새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